오늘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감사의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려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오늘 감사 예배를 통해서 오늘 여러분의 삶에 더 풍성한 하나님의 축복과 열매가 맺혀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네. 그럼 더 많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면 더 많이 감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교개혁 이후에 영국이 국교를 성공회로 정합니다. 그러니까 성공회가 영국의 국교가 되면서 개혁적인 신앙을 갖고 있었던 청교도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개신교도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이제 새로운 신대륙을 향해서 떠나게 됩니다. 1607년에 180톤짜리 메이플라워 배를 타고 102명의 청교도들이 영국을 떠나서 신대륙을 향해서 출항을 합니다. 65일간 항해를 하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했고 여러 사람이 그 배에서 죽게 됩니다. 그 항해가 12월 21일에 이제 마쳐지면서 이 메이플라워는 지금의 미국 땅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되는데 그 땅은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였습니다. 그리고 곧 추위가 몰아닥칩니다. 이 102명의 청교도인들이 미국 땅에 도착하고 그리고 그해 겨울을 지나는 동안에 절반가량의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추위에 또 풍토병에 또 배고픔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겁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더 하나님을 잘 믿겠다고 이런 새로운 도전을 했는데 형제, 자매, 가족, 친구들이 이런 고난 속에서 죽어나가요. 그리고 그 이듬해 봄이 됩니다. 낯선 땅에서 농사 짓는 일이 너무너무 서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왔던 사람들은 대부분 지식층들이었습니다. 농사를 져본 경험이 없는 사람.
그곳에 살고 있던 인디언들이 그 딱한 사정을 알고 와서 농사짓는 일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처음 곡식을 심고 농사해서 그해 가을에 곡식을 거두고 그 거둔 것으로 인해서 너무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 은혜를 갚을 길 없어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인디언들을, 자신들을 도와준 인디언들을 초청해서 같이 축제를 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는 것이죠. 미국은 지금까지 그날을 계속 기념해서 그날을 공휴일로 정하고 그날이 되어지면 온 국민들이 감사를 기억하면서 Thanksgiving Day다 이렇게 공휴일로 정해놓고 축제를 여는 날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새로운 대륙을 향하여 나아갔던 이 청교도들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새로운 대륙에서 고난 속에서 깨닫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 감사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 그 자체였습니다. 그 사랑으로, 그 사랑 때문에 오늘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살아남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나에게 건강을 주셨고 나를 지켜주셨고 무에서 유를 이루게 하셨으며 내가 살 수 있는 집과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에 대한 이 감사, 그리고 낯선 땅에서 낯선 사람들, 인디언들에게 도움을 받고 이렇게 귀한 감사의 날을 맞이할 수 있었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이 감사, 이 감사는 형식적인 감사가 아니라 저들의 삶의 진실로 묻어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처절한 감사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청교도들의 하나님을 향한 이 감사 속에서 하나님의 향한 사랑을 뺀다고 한다면 그 감사는 이루어질 수 없는, 성립될 수 없는 감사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형제들이 죽어나가고 가족들이 죽어나가고 사랑하는 친구들이, 사랑하는 동료들이 죽어나가고 병들고 고통받는 가운데서도 그들은 소망을 잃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지 않았어요. 마침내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리에 섰을 때 그 감사 속에는 눈물과 기쁨과 소망이 서로 엉켜진 그런 감사가 하나님 앞에 제사로 올려질 수 있었던 거예요.
어쩌면 오늘 이 감사의 주일, 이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도 어떤 분들은 그냥 그렇지 또 1년에 한 번씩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그렇게 감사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이 청교도들의 이 감사의 진액기스가 섞여 있는 것 같은 눈물과 기쁨과 소망이 엉켜진 감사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분들도 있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이 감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사랑 안에서 올려지는 귀한 감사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나라는요, 미국 선교사님들에게 복음을 전달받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역시 11월이 되어지고 또 추수 때가 지나고 나면 이게 감사, 추수감사 예배를 전통적으로 드리게 됩니다. 아무리 귀한 것이라 하더라도 이것을 매번 반복하다 보면 그 귀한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매일 그것을 대하다 보면 그 귀한 것을 가치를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얼마나 감사해야 되느냐, 오늘 이 감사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회복하시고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감사와 행복은 언제나 바늘과 실처럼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감사와 행복은 실과 바늘과 같아요. 행복한 사람은 그 안에 감사가 담겨 있어요. 감사하는 사람은 자연히 행복의 열매가 그 인생 가운데 맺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의 에너지가 얼마나 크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감사가 우리의 인간의 육체와 정신과 마음에 끼치는 이 긍정적인 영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강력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뇌과학자들, 이 뇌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이미 연구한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경에서 말씀하는 범사에 감사하라. 네?
이 말씀을 실천하는 삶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고 우리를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가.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더 감사의 에너지가, 감사의 영향력이 여러분을 지배하시는, 그래서 행복의 열매를 보증받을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찍이 감사의 삶과 관련하여 명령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레위기 23장 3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15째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아멘. 자, 여기 보면 초막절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나옵니다. 이 초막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주일 동안 집 밖에다가 임시로 처소를 만들어 놓고 텐트를 쳐놓고 그 속에서 생활을 하면서 과거에 출애굽 당시에 광야에서 살아갔던 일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셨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 주셨고, 또 가을에 거둬들인 추수한 열매들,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올려드렸던 바로 그날이 초막절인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해 주시고 먹이시고 함께 하셨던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편안한 집 밖에 새로운 임시 처소를 만들어 놓고 불편을 겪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을 회복했어요. 그게 초막절. 또한 한 해 동안에 주셨던 풍성한 열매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고백을 더불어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10명의 문둥병자들을 고치시고 감사하지 않는 9명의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은 어디로 갔느냐? 감사하게 찾아온 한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치유의 복과 더불어서 영적인 복을 허락하시면서 감사하지 못하는 나머지 9사람을 예수님은 책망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이 감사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기쁨이요, 감사야말로 하나님의 명령이요, 감사야말로 진정한 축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감사를 모르고 감사를 잃어버리면 주신 것마저도 빼앗아 가신다는 비유도 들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어떤 한 임금이 1만 달란트를 빚지고 도무지 자기의 능력으로는 그 빚을 갚을 수 없어서 이제 임금의 처분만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왕이 그 사람을 바라볼 때 너무나도 불쌍해 보였던 거예요. 성경 말씀 보니까 그를 불쌍히 여겨 아무 조건 없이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 줬습니다. 빚을 다 없애준 것입니다. 그런데 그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자기에게 100데나리온의 빚을 빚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1만 달란트와 100데나리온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가치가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조그마한 빚을 진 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빚을 갚지 않는다고 재촉을 하다가 그 사람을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왕이 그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왕은 그 사람에 대해서 노하여서 그를 다시 불러 그에게 탕감해진 빚을 다 무효화시키고 다시 그 빚을 갚도록 하면서 그를 옥에 가두었다. 이런 비유의 말씀을 예수님이 해주셨어요. 원래 여러분 이 비유의 말씀은 예수님이 용서를 가르치시기 위해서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감사를 모르는 자는 내가 용서받은 은혜도 모르기 때문에 남도 용서할 수가 없고, 그리고 결국은 주신 은혜마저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거두어 가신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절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받은 은혜만큼 그 받은 은혜로 나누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정리하는 의미에서, 자, 첫 번째 한번 내용을 보실게요. 같이 소리내서 읽어보십니다. 시작. 감사의 절기를 통해서 먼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깨닫고 고백해야 될 게 뭐라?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 예수님의 비유에 나왔던 이 임금은 곧 하나님을 가리키는 대상이고, 1만 달란트라고 하는 또 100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빚, 우리가 도저히 우리의 능력으로는 갚을 수 없는 빚, 이것은 우리들이 지고 있는 죄의 무게를 말합니다. 죄는 내 능력으로 탕감받을 수 없어요. 죄의 빚은 내 능력으로 갚을 수 없는 빚인 것입니다. 그리고 빚진 자는 바로 누구냐? 죄인인 우리 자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 능력으로 갚지 못했던 이런 1만 달란트의 빚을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탕감받은 사람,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내 힘으로 죄의 빚을 갚을 수 없었던 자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의 죄의 짐을 다 쳐주시고 그 죄의 무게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어요. 그러므로 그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삶이 세상에서 우리 이웃과 세상에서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의 삶이라는 것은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더불어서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풀으시는 은혜를 그 마음을 가지고 이웃과 세상을 섬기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습, 이것이 진정으로 감사를 깨달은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죄를 용서받은 것에 대한 감사는 사망의 심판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구원의 은혜인 겁니다. 육체가 죽어야 할 위기에서 생명을 보존받게 된 것만 해도 여러분, 세상에서 그 무엇으로 그것을 갚을 수가 있고 그 값을 치를 수가 있겠습니까? 죽어가는 사람의 생명을 살렸을 때 그 생명의 값을 얼마로 우리가 매길 수가 있겠습니까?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것은 귀한 것이고 너무너무 소중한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값을 매길 수 있는 것은요, 그것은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없어서는 안 될 것들은 값으로 매겨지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그렇습니다. 생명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육체의 생명도 이렇게 고귀할진대 영원한 생명, 우리 영혼의 생명, 이 생명이야말로 무엇으로도 값을 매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영원한 사망 심판 가운데 있던 우리의 생명을 영원한 영생의 복으로 옮겨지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까? 어찌 감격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항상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이 감사의 절기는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려라 하는 그 명령, 그 실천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오늘 말씀 두 구절을 읽어드릴 텐데 신명기 15장 19절 먼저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예, 그 다음에 21절입니다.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드리지 못할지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축의 첫 새끼나 또 곡식이나 채소, 처음 것들, 처음 열매, 처음 새끼를 그 중에서도 흠없고 온전한 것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바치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 하셨느냐? 처음 것이 귀하다고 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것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런 감사의 절기에만 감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소중하고 귀한 것, 처음 것들은 무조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구별할 줄 아는 생활의 분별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도 늘 감사하는 삶을 유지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늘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처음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드리는 신앙의 고백과 실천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도 처음 것을 하나님께 구별할 수 있는 분별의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은 자동적으로 찾아오게 돼요. 하루의 처음 시간을, 물질의 처음 것을, 소득의 처음 것을, 어떤 우리 업적의 처음 것들을 늘 하나님의 것으로 드릴 수 있는 실천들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제2순위가 되지 못하죠. 항상 제1순위가 되시는 거예요.
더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을이 되어지면 한 해를 마감할 시점이 되어지면 수장절 곧 초막절을 지키라, 우리 앞에서도 말씀했지만 그런 명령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한 열매를 거두어서 초막절을 지내며 광야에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되돌아보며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의 생명도 나의 가정도 나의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고백을 했던 것이죠. 그 예배와 그 축제가 바로 오늘 우리가 드려지는 복된 예배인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보십니다. 시작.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조건적인 감사가 아니라 사랑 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이다. 여러분, 이 세 번째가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에 정말 새겨야 할 감사의 고백, 회복해야 될 내용인 겁니다. 조건적인 감사는요, 예수 믿지 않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의 불신자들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만큼 감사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할 줄 모르는 배은망덕한 사람도 많지만 어쩌면 조건적인 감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보다 세상 사람들이 더 확실하게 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면 조건적인 감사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무조건적인 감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것이 없는데, 내가 입은 은혜가 없는데 왜 감사해야 되냐고 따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축복이요, 능력이라는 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깨닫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과 더불어 감사의 삶을 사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땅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감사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에 사랑이 있다는 사실을 체험하고 깨닫지 못하면 결코 그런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사랑을 깨달아야만, 사랑을 몸소 체험해야만 그런 범사의 감사가 우리의 삶에 실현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계산적이지가 않습니다. 참고 기다리십니다. 어쩌면 비합리적이고 희생적인 사랑, 그래서 어쩌면 세상에는 누구도 매력을 갖지 않는 사랑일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고 그 사랑을 내가 몸소 체험하고 그 사랑으로 내가 살아간다는 것을 깨닫게 됐을 때 여러분, 우리는 그 전에 반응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반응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 반응이 감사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사는 사람은 그 사랑을 받고 있고 그 사랑으로 살기 때문에 그러므로 무조건적인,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는 무조건적인 삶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추수감사, 이 감사의 절기를 지나면서 여러분에게도 이런 감사가, 이런 감사의 삶이 시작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아멘. 여러분, 하박국의 선지자 이런 고백이 어떻게 나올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조건적인 감사가 어떻게 이렇게 고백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그가 알았기에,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있었기에, 그 사랑을 체험하고 있었기에 이런 고백이 가능한 거예요. 하물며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사랑으로 예수님 날 위해 죽어주신 그 생명으로 다시 사는 우리들에겐 마땅히 이런 고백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그 사랑을 받고 먹고 의지할 때에 우리는 당연히 고난, 평안함과 주신 은혜에도 감사하지만 예기치 않았던 고난과 아픔과 눈물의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이 전국이 대단히 국민들이 상처로 인해서 너무너무 아파하고 고통받고 있지만 어디에서도 우리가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과 비난밖에 나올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래서 어저께 보니까 광화문에 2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몰려나가 항의하고 시위하는 일들이 일어났지만, 오늘 감사절을 맞는 오늘 우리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 감사가 하나님 앞에 올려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내 안에서 일어나는 능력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요 축복의 축복 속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감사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기뻐함 속에서 여러분의 생애에 감사의 꽃이 피고 그 향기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더 큰 축복이 되어지며 이웃에게도 또 이 민족의 역사 가운데도 아름다운 희망과 또 기쁨이 되어지는 귀한 역사, 오늘 이 추수감사를 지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